오늘은 캠핑 여왕에서 처음으로 다뤄보는 얘기를 할 생각인데요. 그동안 이제 뭐 캠핑장을 운영하고 싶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캠핑장을 잘 할 수 있을지, 캠핑장을 시작할 때 어떤 순서로 하면 좋을지 이런 얘기를 말씀드렸다면, 요즘은 제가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요즘 캠핑장 괜찮은지 진짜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작년에 비해서 올해 정말 캠핑장 인구가 확 줄었거든요. 처음에는 이제 날씨 탓인가 생각도 했다가, 아니면 또 주위에 괜찮은 캠핑장이 많이 생겨서 아, 손님이 이렇게 빠지나 이런 생각도 했다가, 아니면 저희의 뭐 서비스나 질의 문제인가 이런 생각도 했는데, 저도 운영을 하다 보니까 주위에 아는 캠핑장 사장님도 계실 거고 또 제 지인 중에도 또 비슷한 업종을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여쭤보니까 정말 작년이랑 진짜 다르게 손님이 많이 없다 하시더라고요. 다른 곳에서도. 그러니까 저보다 오래 캠핑장 운영하신 그 사장님께서는 이런 적이 처음이시라는 얘기도 들었거든요. 그만큼 지금 캠핑 인구가 많이 빠지고 있어요. 제가 뭐 감히 빠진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긴 그렇지만, 제가 생각했을 때 코로나가 끝나면서 아마 해외여행이 자율화가 되었고, 일본만 봐도 환율이 너무 많이 내려가고 하니까 사람들이 제주도보다도 일본을 더 많이 가는 추세고, 특히 동남아 이런 쪽에서는 호텔 가격이라든지 이런 걸 너무 많이 낮춰주니까 진짜 패키지 여행도 삼십만 원대도 있고 심지어 이십만 원대 여행도 보긴 봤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너무 저렴한 해외여행이 많으니까 사실 국내 여행, 특히 또 지금 날씨가 이렇게 불안정한 상태고 뭐 여러 문제들로 인해서 특히 캠핑 인구는 많이 줄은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저희가 원래 유월, 칠월, 팔월은 주말은 정말 빈자리를 찾기가 힘들었고 삼 개월 전에 이미 다 만실이었거든요. 근데 올해는 지금 그렇지 않은 상황이고, 그러니까 사업이라는 게 진짜 어 정말로 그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잘 될 때도 있고 우리 인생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, 사업도. 그래서 왜 사십 대가 제일 많이 하는 고민이 이 직장 언제까지 다닐 수 있을까, 사실 그거잖아요. 그 누구나 하고 있는 고민이고, 우리가 다니고 있는 직장이 언제까지 우리의 삶을 보장해주지 않을 거라는 거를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사업을 생각하지만 또 뭔가 사업을 하기는 사실 너무 두렵잖아요. 사실 했다가 안 될지도 모르는 그런 막연한 두려움을 안고 뭔가를 시작하는 것보다는 그냥 작더라도 안정적인 급여가 나오는 길을 택할 확률이 훨씬 높은 거죠. 뭐가 맞다 틀리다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뭐 저한테 캠핑장 지금 해도 되나, 뭐 캠핑장 사업 이제 끝난 거 아닌가, 뭐 또 잘 될 거라 생각하나, 이런 많은 질문을 주시지만 제가 뭐 신도 아니고 그거에 대한 정확한 답을 내릴 수는 없어요. 하지만 제 경험상으로 인간은 사실 자연을 되게 좋아하는 그런 동물이고, 캠핑장이 이제 뭐 끝났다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은 안 하거든요. 저희는 다 아파트 생활을 대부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욕망이 가득한 존재고, 그래서 캠핑장이 안 될 것 같진 않아요. 저는 늘 말씀드렸듯이 캠핑이 주업은 아니에요. 사실 저는 전공도 다르고 뭐 미술 관련 일을 하고 있으니까, 그러니까 제가 미술 관련 직업을 했기 때문에 사실 캠핑장이 두려움이 좀 없었던 게, 아, 우리 캠핑장은 미술이 있는 캠핑장을 만들자, 그런 마음으로 캠핑장을 시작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또 제가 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가 아트테리어가 있는데, 그 부분도 저한테 이제 인테리어를 의뢰하시는 분들은 약간의 아, 인테리어 누구에게나 맡기면 멋진 인테리어가 나오죠. 전문가들이면. 근데 저한테 맡기면 약간은 좀 특별한 인테리어, 인테리어를 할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기대 심리를 안고 맡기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일도 저는 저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하고 있고, 어, 최근에는 또 완전 다른 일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카페를 또 시작했거든요. 그런 것도 보면 그 저희만의 특별한 색감과 브랜딩을 해가지고 저, 제가 미술을 평생 한 만큼 그걸 녹여내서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계속 만들고 있거든요. 인생에 정답이 없잖아요. 그래서 그냥 저는 제가 살아온 그동안의 경험을 비춰봤을 때 제가 제일 잘 할 수 있는 일들로 여러 파이프라인을 지금 걸쳐서 만들고 있고, 그 중에 하나가 또 설명하고 이런 걸 거부감 없이 좀 할 수 있어서 이렇게 유튜브도 하게 됐고요. 제 기록을 쓰는 걸 좋아해서 그런 것들로 블로그나 전자책도 쓰게 됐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에서 다 소소하게 수입이 나오고 있어서 뭐 이거 하나가 탁 안 된다고 해서 되게 절망적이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 분명히 뭔가 다른 곳에서 또 이렇게 수익이 발생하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캠핑 여왕에 문의를 주시면 제가 좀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인생에 하나의 길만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지는 않을 거거든요, 누구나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아니면 뭔가 공부를 통해서 책을 읽는 걸 통해서 얼마든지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어려운 때에 뭔가 너무 고민만 하지 마시고 뭐 답답한 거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